오늘 할 게임은 지렁이 게임인데요. 지금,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이걸, 이런 걸 먹으면 지금, 그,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길쭉해져요. 사과 케이크, 브로콜리 체리 케이크, 식빵 호박. 이건 뭐지? 어쨌든 어쩌고저쩌고 다 있네요. 근데 이거, 이거 다른 애벌레들이 이렇게 이쪽으로 오면, 음, 그 뭐지? 죽어서 과일, 이런 과, 반짝반짝한 과일이 될 수 있어요. 이거 언제, 언제 한 적 있어서 게임을, 게임을, 게임 알아요. 이건 처음 해보는 게임이 아니야. 언제 동영상 안 보여주고 그냥 촬영 안 하고 그냥 해본 적이 있는데, 야! 그거 보여주려면 오랫동안 찾아야 됐어. 저 쟤는 뭐야? 저 쟤는 또 뽀족뽀족하네? 아, 저건 봤긴 한데 저거 좀 뽀족뽀족하고 신기해서 또 있네? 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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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은다. 이걸 이걸 이렇게 먹으면 아까 그거 말한 거예요. 아, 참, 소개 안 해준 게 있다. 그리고요, 이게 길쭉해지는 것 뿐이 아니라 살도 찌거든요, 이게 먹을 때마다. 그리고 아, 찾아야 되네. 잘 기다리세요. 아, 네네. 이런 거 아까 저거 파란색 먹은 거는 그 향수 같은 거 저는 모르는데 게임을 한 적이 있어서 그걸 봤어요. 근데 뭔지 몰라서 뭔지 모르는데 한번 선물을 해, 해주고 싶어서 해줬는데 잠깐만요. 기다려보세요. 아, 같이 가요. 저, 저 부딪힐 거예요. 잠깐만요. 이렇게 되고요. 메뉴 가가지고 저거 뭐 보여줄게요.
네, 지금 광고가 나오고 있는데 X 표시가 안 나와서 지금 광고를 못 넘어서요. 아, 됐다. 자, 원, 원을 사이 이거 누르면 이 색을 바꿀 수가 있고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데 저는 지금 돈이 두 개밖에 없어서 저는 요 색으로 하고 요 색으로 하고 음 저는 예쁜 거 이렇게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. 자, 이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거 같은 거. 아, 기침 <coughs> 잘라고 했는데 또 다른 기침이 나와버려서 그 기침 안 나오네요. 죄송합니다. 저 외계인 뭐야? 어? 깜짝 놀랐죠? 어, 저거 외계인. 외계인이었어. 으! 부딪힐 뻔했네. 이게 사고 나는 건 아니고 그냥 죽어서 다시 태어나는 거라서 이 여기 이거 보, 보 이거 이 지렁이 보이세요? 이 지렁이는 죽어도 안 아파요. 다시 태어나는 거라서. 그 외계인 녀석 나 죽으려고 왔지? 케이크 두 개 먹고 아까 이 설명해줬잖아요. 이게 제가 본 적이 있긴 한데 게임에서 이 게임 이 게임에서 본 적이 있긴 한데 이 서, 이게 이름이 뭔지 전 모르겠어요. 어, 여기 또, 또 생겼잖아요, 파란색. 어, 여기 또 있다. 여기 또 있어요. 간지럽네. 음, 저도 저기 또 있잖아. 어, 이거는 색깔이 섞여 있네. 이렇게 먹으면 점점 살이 찌면서 저 살이 찐 지렁이 보여줄게요. 근데 여기 살이 찐 지렁이 찾으려면 오래 걸려서 제가 이거 많이 먹고 커서 찾아보야겠습니다. 가 아니라 커, 커져서 보여줘야겠습니다. 근데 그것도 오래 걸리면 어떻게 될까? 그럼 그냥 그냥 안녕하겠지 뭐. 버섯도 있네. 버섯도 알고. 이런 거 봐보세요. 이렇게 많은 거는 죽은 거 같이 생겼는데 죽은 게 아니에요. 일부러 죽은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그거 슬픈 거 아니에요. 왜 그런지 알아요? 다시 태어나는 거거든요. 아, 저기 또 있다. 가자. 아! 이, 이렇게, 이렇게 되고, 지금 메뉴에서 이제 돈, 돈은 아직 두 개밖에 없고요. 여기 전투, 전투 보면 이걸 누르면 레이스 시작이 되는 거예요. 그 누르는 거 봐서 안 가르쳐줘도 되는데 많이 심심해서 가르쳐줬어요. 지금 이 과일들은 왜 커지는지 알아요? 이 과일은, 과일이나 음식들은 사람 거랑 똑같아서 원래 애벌레도 뚱뚱한 것처럼 애벌레도 사람처럼 뚱뚱하게 돼요. 게임은 케이크 세 개 있네. 저, 어, 저, 저거 한번 따라가 볼게요. 아차, 아차, 아차. 아, 아, 내가 죽어버리면 쟤 죽으려고 했는데. 나, 괜찮아요. 다시 튀어나가거든요.